세계를 놀라게 한 한강의 기적, 그 유례없는 경제성장의 역사 뒤에 척박했던 수출길을 묵묵히 열었던 우리가 있었습니다. 셀 수 없이 많은 사람과 물품, 자본이 오가는 국경, 그 거대한 흐름 뒤에 한치의 빈틈도 없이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는 우리가 있습니다. 국가경제 번영과 국민의 안전한 삶 속에 오늘도 관세청이 있습니다. 관세청은 천팔백칠십팔 년 민족의 관세 자주권 수호를 위해 설립된 두모진 해관을 시작으로 천구백사십팔 년 재무부 세관국을 거쳐 천구백칠십 년 팔월 이십칠일 독립중앙행정기관으로 정식 출범하며 그 역사를 시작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관세청은 출범과 함께 관세행정의 기반을 구축하였으며 수출 자유지역의 설치, 관세 환급제도의 신설 등 우리 수출기업의 해외 진출을 위한 토대를 마련하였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개방화 시대를 맞아 본부 세관제와 지에이티티 신평가제를 도입하고 에이치에스 협약에 가입, 관세행정의 선진화를 이뤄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관세청은 세계화 시대를 맞아 마약사범 수사권 및 외환거래 수사권을 확보, 국민의 안전을 지켜냈으며 통관 자동화 시스템을 구축, 통관 효율화를 추진하였습니다. 이천 년대 정보화 시대에는 동북아시아 허브공인인 인천국제공항의 개항을 시작으로 인터넷 통관 포털 시스템의 구축과 에이이오 제도의 도입으로 수요자가 중심이 되는 관세행정의 체계로의 전환을 이뤄냈습니다. 이천십 년대 디지털 시대로의 전환기에 관세청은 세계 각국의 에프티에이 체결 확산에 맞춰 에프티에이국을 신설, 수출입 기업을 지원하고 관세국경 위험관리센터를 신설하는 등 국가 경제성장과 국민안전을 함께 지켜냈습니다. 이제 관세청은 시대의 변화를 주도하고 국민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서 인공지능, 빅데이터, 사물인터넷, 로봇 등 신기술에 기반한 디지털 혁신을 통해 관세행정의 생산성과 효율성을 높여나가고 있습니다. 광복 칠십팔 년, 대한민국은 수많은 위기를 기회로 만들며 선진국의 반열에 당당히 들어섰습니다.
수출 총액 백오십삼 개 성장, 국내 총생산 팔십오 점 이 배 성장, 유엔 무역개발회의 오십칠 년 역사상 최초로 개도국에서 선진국으로 올라섰습니다. 전 세계가 열광하는 K-팝, K-푸드 등 K-컬처 신드롬과 안전한 사회 질서, 편리한 교통 인프라를 지닌 세계 십 대 강국이 되었습니다. 이제 대한민국은 국제사회 리더그룹의 일원으로서 세계의 자유와 평화, 번영을 만들어 나가야 할 것입니다. 관세청도 대한민국의 글로벌 위상에 걸맞도록 글로벌 관세행정의 발전에 역할과 소임을 다해야 합니다. 특히 세계 최고 수준의 관세행정 인프라와 기술력을 바탕으로 글로벌 무역 스탠다드를 만들어가는 데 기여해야 하겠습니다. 여기 그 실천을 위한 우리의 새로운 비전을 선포합니다. 혁신하는 관세청, 도약하는 글로벌 중추국가. 우리는 국민과 기업이 불편을 겪는 규제를 과감히 혁파하고 데이터와 첨단 기술 기반의 디지털 혁신을 통해 업무의 정확성과 효율성을 제고하겠습니다. 우리는 스마트 기술을 이용한 첨단 장비와 에이아이 시스템을 통해 더욱 철저히 관세 국경을 수호, 국민이 믿고 안심하는 사회를 만들겠습니다. 우리는 하루가 다르게 변화하고 있는 무역, 물류 트렌드에 맞게 관세 행정을 바꿔나가고 무역 데이터를 기업과 공유함으로써 기업의 든든한 동반자가 되겠습니다. 우리는 세계가 인정한 선진 관세행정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관세청의 선진 인프라와 제도를 해외 각국에 전함으로써 국가의 위상을 드높이고 안전하고 효율적인 글로벌 무역 환경을 만드는 데 기여하겠습니다. 지난 오십삼 년간 우리는 국가 경제의 번영과 국민의 안전을 지키며 국민과 기업으로부터 신뢰받는 기관, 든든한 관세국경 수호자로 대한민국 관세청의 역사를 만들어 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는 또 한 번의 오십 년을 바라보며 출발선에 서 있습니다. 글로벌 중추국가의 관세청으로서 직원들이 보람있게 근무하고 국민께 신뢰받으며 세계가 본받고 싶어하는 모범적인 관세청이 되는데 열정과 노력을 다하여 새로운 역사를 시작하겠습니다.